마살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행정관님. 요청하신 장비 시연회가 준비되어 언제든지 원하실 때 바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시연을 시작하려면 시작을 누르십시오. 튜토리얼 건너뛰기를 누르면 시연을 건너뛸 수 있습니다. 언제든 준비가 되면 시작을 누르십시오. 언제든지 상관없습니다. 시작하셔도 됩니다. 행정관님, 계십니까? 티 이백팔십 건설 로봇은 적대적 환경에서의 건설 활동 및 자원 채취 활동의 중추입니다.
알겠습니다.
번창하는 거주지를 건설하려면 건설 로봇이 여러 대 필요합니다. 광물이 사냥부에서 건설 로봇을 추가로 생산할 수 있습니다.
부족합니다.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대장님? 명령의 의도를 잘 모르겠습니다. 저희를 적진으로 보내서 적의 공격에 대응하길 바라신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건설 로봇을 추가로 생산해 사용하려면 보급고가 충분해야 합니다. 건설 로봇을 사용하여 보급고를 추가로 건설할 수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사령관님, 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사령관님. 대기 중. 자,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자, 가자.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명령 확인.
정제소는 천연 베스핀 가스를 처리하여 건설 로봇이 채취할 수 있는 형태로 가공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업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장비 시연회는 이것으로 끝입니다. 이제 곧 마사라 기지에서 환영 연회가 열릴 것입니다.